계셔요. 네, 많은 학생이 종료 버튼을 눌렀겠죠. 나의 없어진 손발 어떻게 할 것이냐. 괜찮아. 앞으로 많이 없어질 겁니다. 네. 주어 동사가 어디 있는지 맨날 헷갈렸잖아. 절에는 뭐 한다고? 스님이 사신다고. 이렇게 외워. 절에는 스님이 사신다. 선생님 뭐 하시는 거예요? 14페이지. 자, 단어, 구, 절 있죠? 거기 절에다가 쓰세요. 절에는 스님이 산다. 선생님 장난하시는 거예요? 아니, 기억나면 장땡이잖아. 평생 안 까먹습니다. 그동안 이거 외우려고 얼마나 노력해봤어. 우리 항상 둘 중에 하나 헷갈려요. 둘 중에 하나. Few, a few. 뭐가 많이 있는 거지? 항상 둘 중에 하나 헷갈리다고. 자, 영어는 뭘로 쓴다고? 알파벳. 알파벳 하나로 뜻이 안 나와. 두 개는 뭐 못해? 단어. 단어로 의미가 분명하지 않아. 두 개 이상 뭐 못해? 구 아니면 절. 구와 절의 차이는 주동사가 있고 없고. 어디 계신다고? 절에. 누가 하신다고? 스님이. 메모했는데 엄마가 너 이거 뭐라고 쓴 거냐? 그러면 아멘 이래 그냥 엄마한테. <laughs> 네, 자, 네. 이상한 사람이 있다고. 네. 기억할 수 있죠? 자, 여기 중요한 게 있어요.